안녕하세요. 저희는 치맥리더스 삼 기입니다.
치맥 리더스는 대구 치맥 페스티벌 기획, 마케팅, 홍보, 행사 운영 업무를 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저희 리더스들을 만나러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기획운영팀 최강김조입니다. 저는 최강김조의 김소연입니다. 저는 조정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마케팅 일 팀 박가네 마케팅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브레인을 맡고 있는 박수빈입니다.
저는 컬러를 맡고 있는 박채영입니다.
저는 콜피브를 맡고 있는 박수민입니다.
저는 리더스 빵돌이 박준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마케팅 이 팀
마 김반장!
입니다. 저는 진지충을 담당하고 있는 바서영입니다.
저는 양파 같은 매력을 담당하고 있는 장세현입니다.
저는 댄싱 머신을 담당하고 있는 김정훈입니다.
저는 이쁜이를 담당하고 있는 방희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최강여신 어벤져스 콘텐츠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카리스마를 담당하고 있는 박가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금손을 담당하고 있는 최민정입니다.
네, 리더스티비 앞으로 리더스들의 일상과 다양한 재미, 다양한 볼거리로 찾아올 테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필수!